평온한 수면 아래 흐르는 물결. 바다는 생각보다 변덕스럽죠. 강대한 힘이 느껴져요. 맞서 싸울 힘을. 바다의 힘을 보여드리죠. 바다의 힘을. 휘몰아쳐라. 잔잔한 수면을 보고 방심해선 안 돼요. 쿠키런 킹덤.
여러분들 보셨나요? 쿠키런 킹덤 바다요정 쿠키가 출시됩니다. 어제 망고맛 쿠키가 보여주는 영상에서 잠깐 바다요정 쿠키가 보였었거든요.
트로피칼 소다지도로 놀러오세요. 까꿍.
그때 당시에 많은 분들이 아, 그냥 NPC로 나오는 거 아닌가요? 라고 물어보셨었는데, 와, 바다요정 쿠키가 실제로 출시된다고 합니다. 한번 영상을 살펴볼까요? 뭐 여기까지는 그냥 어차피 설명 같은 거일 거니까 쿠키를 잠깐 분석을 해보자면, 방금 보셨다시피 바다요정맛 쿠키의 기본 평타는 범위 공격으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
보다 힘이 느껴.
앞에 케이크 쿠키가 약 3마리 정도가 이렇게 달려오는데 주변에 있는 적들까지 한 번에 한 번에 죽는 모습이 보였고요. 그리고 스킬을 사용하게 되면 모든 적들한테 이렇게 폭포 같은 게 깔리게 되고 폭포수가 떠오르면서 기절이 일정 시간 걸리는 것 같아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모든 적들에게 스킬이 전부 다 들어가게 되고 하늘로 공중으로 뛰어오르게 되면서 약 3초 정도로 예상되는 스턴이 걸리는 것 같습니다. 여기서부터 바다요정 쿠키가 있는 곳부터 적이 있는 곳까지 전부 다 이 폭포수 바닥이 깔린 거 보이시나요? 그리고 나서 폭포수가 또 두 번 정도 떠오르면서 기절을 먹게 되는 그런 스킬인 것 같네요.
솔직히 이 화면을 보고 어떻게 바다요정 맛 쿠키의 유형을 알 수 있겠습니까마는 아마 단검을 들고 있는 걸로 봐서는 많은 분들이 침투형이나 돌격형으로 예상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, 일단은 딜러 쿠키가 확실한 것 같고요. 근데 이게 침투형 쿠키일까? <laughs> 아니 마법형 쿠키일까? 아, 마법형 쿠키일 수도 있겠고, 혹은 폭발형 쿠키는 아니겠다. 무슨 쿠키일까요? 궁금하네. 와, 근데 소리 끄고 이렇게 보면은, 저는 이 영상을 보고 완전한 전율을 느꼈어요. 전율을. 저만 소름 돋았나요? 와, 진짜, 와, 진짜 미쳤다. 너무 멋있다 진짜로. 여러분들, 바다요정 쿠키가 드디어 이렇게 등장하게 됩니다. 여러분들, 저는 지갑을 열 준비가 되어 있어요. 아, 빨리 내일 왔으면 좋겠다. 업데이트 빨리 해, 데브시스터즈! 여러분들, 내일 바로 바다요정 쿠키 뽑도록 하겠습니다. 기대하십시오. 아니 근데 여러분들, 이 바다요정 쿠키 잘 보면은 용감한 쿠키 모양의 쿠키 머리통에 그냥 모자만 씌운 듯한 그런 느낌 아닌가요? 아, 뭔가 그렇게 보게 되니까 자꾸 그렇게 보이네. 아니 용감한 쿠키가 이렇게 있는 거고, 잘 보면 이 면사포만 대충 씌워가지고 그런 거 같은. 얘 대머리 같이 생겼는데? 어우.